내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면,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조금씩 행동한다면 자기계발의 길은 내게 더욱 가치 있어질 수 있습니다. 목표 설정은 자기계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목표를 세우는 것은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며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한 첫걸음입니다. 첫째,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세요. 목표는 구체적이고 명확해야 합니다. 더 건강해지기라는 너무 추상적인 목표보다는 매주 삼 회 운동하기와 같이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. 둘째, 목표에 대한 동기부여를 해주세요. 목표를 위해 왜 노력하려고 하는지 진지하게 고민해보세요. 동기부여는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셋째, 작은 단계로 목표를 분할하세요. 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작은 단계로 분할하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달성해야 합니다. 작은 성취들이 모여 큰 성과를 이루게 됩니다. 넷째, 목표를 시각화하세요. 목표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달성할 실마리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. 목표를 위한 꿈을 그림이나 목표판에 담아두고 매일 그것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보세요. 다섯째, 실천을 위한 계획을 세워주세요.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실천 방법을 택할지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. 계획은 우리의 행동을 조율해주며 목표를 향한 길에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요약하자면 성공적인 목표 설정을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동기부여를 유지하며 작은 단계로 목표를 분할하고 시각화하여 목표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고 실천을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. 이러한 방법들을 따른다면 우리는 성공적인 목표 달성을 해낼 수 있습니다.